오늘은 부추를 듬뿍 넣은 고추장떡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양파는 반 개만 사용할게요. 쫄깃한 맛을 위해서 감자도 한 개 넣어줄게요. 매콤하게 청양고추도 넣어줄게요. 청양고추도 잘게 썰어주세요. 자, 이제 반죽물 만들게요. 밀가루 두 컵 사백 밀리리터 넣을게요. 자, 여기에 고추장 두 스푼, 된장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참치액 한 스푼. 여기에 물 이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. 잘 섞어주세요. 반죽은 이렇게 되직하게 해주세요. 야채를 넣으면 수분이 생겨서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장떡은 떡처럼 쫀득하게 부쳐야 돼서 부침개처럼 주르륵 흐르는 반죽은 안 돼요. 썰어놓은 야채 다 넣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제 바로 부치지 말고 오 분 정도만 놔두세요. 그래야 야채에서 수분이 생기면서 반죽 점도가 딱 맞아요. 달궈진 팬에 식용유 충분히 둘러주세요. 여기에 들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들기름을 넣으면 더 고소하고 풍미가 확 살아나요. 반죽을 이렇게 수저로 떠서 적당한 크기로 부쳐주세요.
장떡은 이렇게 중불에서 시간을 두고 은근하게 부쳐줘야 식감이 쫀득하고 훨씬 맛있어져요. 이렇게 뒤집개로 꾹꾹 눌러주면서 부쳐주세요. 고추장떡은 살짝 식은 다음에 먹는 게 더 쫀득하고 맛있어서 도시락 반찬으로도 좋고 술안주로도 딱이에요. 음, 맛있는 냄새. 쫀득한 고추장떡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